꼼지락농원 일기
난 너를 사랑하나 봐.
5월 3일자
말하긴 두려워서 네가 원한 걸 내가 다 줄 수 없을까 봐서
10월 5월 4일
그냥 그리워하고 그냥 바라만 보고 이제 말할까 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7층 사과나무 두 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참 아무래도 200만 원. 네, 썰은 좋은 말이 없어요. 상가가 이 집 되는 정말 많이 설계도 못하고 사람들도 못 알아보고 직접 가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직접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너는 모든 걸 다 갖고 있어.
사과, 있어요.
이쁜 두 눈에 맘까지도.
사과를 10원, 4분 7분.
나는 그런 너를 좋아해.
시원하게 저렴해서 아버지하고 집에 먹으려고 1시간 집에 왔어요.
너의 미소 나를 설레게 해.
썰을 저녁에 10원 어버지도
너의 향기 너의 온기 지워지지 않는 걸.
신랑도 1시간 직접 처음
나의 세상 온통 너로 물들여져 있어. 밤새 잠 못 자고 네 생각만 나는 걸.
땀이 안 나고 10원
난 너를 사랑하나 봐.
편하게
말하긴 두려워서 네가 원한 걸 내가 다 줄 수 없을까 봐서
이제 버스에 도착합니다. 노란색 버스에서 북쪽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냥 그리워하고 그냥 바라만 보고 이제 말할까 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정말 도착을 이게 상당히 빨간색 지원이 PC 흉내내는 연이어서 같이 행위하더라고요.
哎呦我的妈呀！别起空哟！
같은 그 가지고 집어넣고
谢谢谢谢谢谢，这性感大萝卜，哎呀妈呀！他点的吗？不是吧？哎呦我的妈！
저번보다 2년 정도가 많이 왔는데 비가 안 와서 카메라도 해가 커서 쫓아가다가 기다리고 기다려가지고 필요하더라고.
你有一双深情的眼睛，
오늘 조금 지나가지고 좀 들어가면은 불 다시
你有融化冰雪的魔力，
농사를 오리까지 계속 못
从来不敢奢求的我，
농사 20일 전에 빡셌다고.
你的美丽总是让我躲不过去。너의 향기, 너의 온기 지워지지 않는 걸.
포도 평지
나의 세상 온통 너로 물들여져 있어.
70평
밤새 잠 못 자고 네 생각만 나는 걸.
400개 400 70일
난 너를 사랑하나 봐. 말하긴 두려워서 네가 원한 걸 내가 다 줄 수 없을까 봐서 그냥 그리워하고 그냥 바라만 보고 이제 말할까. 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感谢悟空。
세우다가
歌名哦，歌名我是真的爱上你。
저 빠지고 따가 이건
然后这个朝鲜语部分也是真真写的词儿，翻译填词的，谢谢大家喜欢，谢谢你们，谢谢你们。
나무로 빠졌는데
妈，这人就走了，谢谢谢谢大萝卜，谢谢公妞。
그저 장사가
哎呦我的妈！
짜리가 저 두 가지 세 개 내가 세운 겁니다. 주저앉지 말라고. 저걸 800 들여서 지었는데 비닐하우스가 오른쪽으로 휘었다는 거. 네. 우리 오리 한 10일 지났을 때의 사진. 이거 우리 청계닭이 낳은 알. 이 굴삭기가 효자는 효자인데 바퀴만 구리스 작업 조금만 안 하면 빠져. 한쪽 바퀴. 로더 작업을 안 했어야 된 건데 하는 바람에 빠졌어. 이쪽에다가는 지금 내가 직접 부화시킨 오리 파세코날로에다가 떡 좀 거먹어봤습니다. 65마력 럭센.
난로 연통도 뺐습니다. 이거 아주 좋아, 화력. 여기다가 닭장 좀 조금 지어놨습니다. 급조로 짜투리들로. 요 성인닭은 매일 7개씩 낳았었는데 알 낳는 닭을 하나는 어머니 좀 몸보신하라고 드리고 옆에 친척 할머니 하나 드렸습니다. 이제 다 5마리가 알을 낳는데 7마리가 이제 성인닭인데 하나는 수컷, 5개씩 생산되는데 이제 병아리 요것들이 이제 30마리가 넘는데 1000개 병아리가 내가 직접 부화시킨, 이제 4개월 후면 저것들이 이제 알 낳기 시작하면 매일 하루에 한 판씩 나오는 거지, 결론은. 요거 비닐하우스 눈 많이 내리면은 주저앉지 않게 하려고 난로 2개 설치, 파세코 난로까지 3개 풀로 돌려가지고 눈을 녹이겠다는 거지. 만약에 왕창 와서 쌓이면은. 다 내가 직접 설치했습니다. 난로는 또 사왔다는 거. 또 다른 비닐하우스에다 설치하려고. 저기다 떡 꺼먹고 고구마 먹으니까 참 좋았습니다. 저 검은 거 저거 저 비닐하우스는 내가 지었는데 아직도 수평 갖다 놓으면 다 수평이 맞아. 이걸 내가 질리도록 해나가. 이거는 돈 주고 했는데 이쪽은 잘했는데 저쪽은 그 나이 드신 할아버지가 힘에 붙여서 다 혀있고 울어. 에휴, 와서 교정해 준다는 거 아직 안 왔어. 꺼지고 있어, 땅속으로. 그래서 바닥 내가 70개 다 내가 직접 피스 박았다는 거. 피스 박아야 된다니까. 안 박아놔가지고 기껏 비싸게 해주고 돈 들여놓은 비닐하우스가 주저앉았어, 속으로. 요거 왼쪽 비닐하우스 저거 내가 밤에 끈 혼자서 좀 했네. 요것도 가운데 기둥 3개 내가 직접. 이 농기계는 65마력 럭센 국제거. 저 비닐하우스 이 지금 바닥을 튼튼하게 해놨지. 콤바인을 뜯기 위해서. 궤도 탈착해야 돼. 65마력 럭센. 요 삼택이 되게 가볍다는 거.
오리 한 11일에서 12일 됐는데, 지금 또 그 사이 많이 컸어 이거. 하여간 평택호 이제는 봄, 여름 될 것 같아. 수영 가르쳐야지. 나의 비닐하우스 4기 하나, 둘, 셋, 4개. 나의 힐링 장소 꼼지락 농원입니다. 주력은 버섯 키우는 거하고 청계닭 알이 맛있긴 맛있더라고. 계란이 완전 식품이랍니다. 완전 식품. 나의 비닐하우스다. 저쪽이 많이 울었어. 하얀 비닐하우스 저쪽 보이는 쪽이. 이제 졸립다. 이거 난로 2개. 또 저거는 또 다른 비닐하우스에다 넣기 위해서 또 구해왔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나무를 갖다가 한 2, 3년치를 주워다 놓으셨더라고. 아, 다 갖고 와야지. 윙바디 탑차에다가 톱, 전기톱 갖고 가서 다 잘라가지고 갖고 와야지. 아, 요거 난로 화력 좋더라고. 연통 일부러 빼고서는 떡 꺼먹은 상황.
오늘 요 병아리들 지붕 새로 비닐 짓다 남은 짜투리 조립해가지고 지붕 새로 단장해 주었습니다. 빗물 하나 안 들어가게. 저렇게. 요 닭은 턱보, 청계 턱보 수컷을 학교 스승님, 선생님 집에서 7개월 된 거 하나 주셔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청계들 이제 우두머리가 될 닭입니다. 저게 턱보, 청계 턱보. 아, 바로 엄청 빠르더라고. 저게 풀어 주자마자 탈출해가지고 간신히 잡았네. 야, 나의 30마리, 나의 청계병아리 직접 내가 부화시킨 청계병아리. 그것도 겨울에. 아이고야, 쟤네들 키우느라고 그냥 24시로 한 달 동안 일하면서 아주 쟤네들 키우느라고 아주 고생했네. 지금은 저 안에다 넣어서 자동으로 물 주지, 사료 아예 넣어주지. 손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 이제. 알아서 클 거야, 알아서. 사료만 제대로 넣어주고 나면 알아서 크고 있습니다. 자, 알 많이 나오면은 주변에 좀 많이 나눠줘야지. 바람에 날려서 바깥에 끈 점맸다는 거죠. 굴삭기 오늘 궤도 집어넣었다는 거. 저걸로 나무 붙들고선 톱으로 자르면 아주 편하지. 저거 시골집으로 갖고 가야지. 나무 자르려면 저 굴삭기가 필요해. 저렇게 많이 컸습니다, 지금. 오리가 많이 컸어. 자, 여기까지. 졸립다.